앞으로는 자녀에게 용돈 주는 일도 형제에게 돈 보내는 것도 그냥 하면 세금 폭탄 맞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내가 은행에서 현금을 찾아 쓴 것까지 인공지능 AI가 지켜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돈 어디서 났습니까? 이 한마디에 답 못하면 세무조사 받고 과세 대상 될 수 있습니다. 혹시 나도 해당될까 걱정되신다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정보다방의 DJ 수지입니다. 2025년 8월부터 우리의 계좌, 송금 내역, 심지어 소비 습관까지 AI가 들여다보는 시대가 시작됩니다. 정부는 증세 없이 세금을 더 걷기 위해 국세청에 AI 세무조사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기존엔 주로 회사나 법인만 조사 대상이었지만 앞으로는 개인도 감시 대상이 됩니다. AI는 단순히 큰 돈만 보는 게 아닙니다. 이상한 패턴을 찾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 생활비가 200만 원인데 갑자기 3천만 원이 입금됐다? AI는 이상 거래라고 판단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송금하고 며칠 뒤 자녀가 다시 부모에게 송금하는 왕복 송금, 반복된 소액 송금, 현금을 쪼개서 ATM에서 여러 번 입금하는 방식까지 이제는 다 AI가 기억하고 분석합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게 바로 현금 거래 감시 제도입니다. 2025년 6월부터 이미 시행 중인데요. 하루 동안 현금 입출금이 1,000만 원 이상이면 자동으로 국세청에 보고됩니다. ATM에서 500만 원 플러스 500만 원 혹은 300만 원 플러스 800만 원 등 쪼개기 출금도 합산으로 1,000만 원 이상이면 자동 보고 대상입니다. 이제는 사람 눈이 아닌 AI가 24시간 감시하는 구조입니다. 그럼 어떤 거래가 문제되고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실생활 중심으로 알려드릴게요. AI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흐름을 감지합니다. 그래서 반복적이거나 소득과 비교해 지나치게 과한 소비 또는 명확한 출처가 없는 거래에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녀에게 매달 100만 원씩 생활비 명목으로 송금하셨다고 해요. 하지만 중간에 갑자기 500만 원을 추가로 보냈고 그 후 며칠 안 돼서 자녀가 다시 부모 계좌로 300만 원을 보냈습니다.
이런 흐름이 반복된다면 AI는 이건 생활비가 아니라 왕복 송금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현금을 한 번에 인출하면 의심받을까봐 ATM에서 200만 원씩 5번 나눠 인출하신 경우, 이것도 AI는 쪼개기 패턴으로 인식합니다. 거래 시간, 기기 위치, 계좌 번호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해 버리거든요. 특히 자녀나 가족에게 돈을 보낼 땐 증여세 기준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10년간 5천만 원, 미성년 자녀는 10년간 2천만 원까지, 배우자는 10년간 6억 원, 형제, 자매, 타인은 10년간 1천만 원까지 비과세입니다. 문제는 이게 10년 누적 기준이라는 겁니다. 매달 100만 원씩 보냈다 해도 10년 동안 50번 보내면 5천만 원. 한도를 넘긴 순간 과세 대상이 됩니다. 나는 그냥 생활비 보냈을 뿐인데요. 그렇게 말씀하셔도 입증을 못하면 증여로 간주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AI에게는 거래의 패턴이 중요하고 우리에게는 그 거래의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먼저 거래 메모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계좌이체할 때 등록금, 전세 보증금, 병원비, 생활비처럼 명확한 입금 메모를 남겨두는 것, AI가 판단하기에 이 거래가 정상적인지를 가르는 기준이 됩니다. 둘째, 증빙 자료를 잘 보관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게 전세보증금을 보냈다면 부동산 계약서나 전세 납부 내역, 생활비 송금이라면 자녀 명의의 지출 자료 등을 미리 정리해 두세요. 세 번째는 가족 간 거래 주기와 금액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매달 첫째 주 월요일에 100만 원씩 생활비 송금, 이런 패턴은 AI도 자연스럽다고 판단할 수 있어요. 하지만 불규칙하게 큰 돈을 여러 번 보냈다? 그건 증여로 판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는 현금보다는 계좌를 쓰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현금이 더 안전하다고 착각하시는데 실제로는 그 반대입니다. 계좌는 모든 거래가 기록으로 남습니다. 누구에게, 언제, 얼마를 보내는지가 확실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나중에 소명할 때도 훨씬 유리하죠. 하지만 현금은 그 이유와 흐름을 별도 자료로 설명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심지어 고액 현금으로 부동산 계약을 하셨다면 AI 감시 대상 1순위입니다. 다섯 번째는 스스로 거래 내역을 메모하거나 기록하는 습관입니다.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수첩도 좋고 계좌 거래 옆에 날짜별로 이유를 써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5년, 10년 뒤 이 돈 어디에 썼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내가 기억 못하면 세무조사에서 매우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이 돈은 딸 등록금이었고 그해 2월에 입학금 낸 영수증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AI도 세무공무원도 고개를 끄덕입니다. 이제는 얼마를 썼느냐보다 왜 썼는지, 어떻게 썼는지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그걸 AI가 먼저 의심하고 사람이 확인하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즉, AI는 거래를 이상하다고 판단만 하고 그걸 설명할 책임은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정리해 볼게요. 2025년 8월부터 개인도 AI 세무조사 대상입니다. 계좌 송금, 현금 입출금, 소비 흐름 모두 감시됩니다. 1천만 원 이상 현금 입출금은 쪼개기 해도 자동 보고 대상입니다. 하루 합산 금액 기준이니 주의하세요. 가족 간 거래도 예외는 없습니다. 왕복 송금, 반복 이체는 증여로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증여세 한도는 10년 누적 기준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는 5천만 원, 배우자는 6억 원, 형제자매 타인은 1천만 원까지만 면제입니다.
AI는 숫자가 아니라 패턴을 봅니다. 평소와 다른 거래 흐름, 설명할 수 없다면 조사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바로 입금 메모, 증빙 자료, 거래 기록 습관입니다. 이제는 돈을 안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투명하게 설명할 수 있는 흐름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불안해하지 마세요. AI는 단순히 의심만 할 뿐입니다. 우리가 똑똑하게 대비하면 절대 억울한 조사 받지 않아도 됩니다. 혹시라도 나는 자녀한테 용돈만 줬는데 괜찮을까? 내가 한 쪼개기 출금 걸리는 걸까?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도 정보다방에서는 미리 알려드립니다.
이건 꼭 필요한 정보였다 싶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정보다방은 언제나 우리 시니어의 든든한 편이 되어드릴게요. 지금까지 정보다방의 DJ 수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